안녕하세요, 천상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새롭게 나온 상자깡 라몬 소환카드에 대한 영상입니다. 라몬 소환카드는 저희가 지금까지 해봤던 상자깡과는 다르게 우클릭을 하면 전장으로 이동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전장에서 몬스터를 사냥하면 최소 한 개부터 최대 세 개까지 보물상자를 줍니다. 그리고 그 보물상자를 개봉하면 다음과 같은 아이템들이 나옵니다. 한번 볼까요? 일단 첫째 줄이나 둘째 줄은 잡템이니까 좀 넘어가고, 셋째 줄을 보시면 염라 방어구 무기 선택 상자, 불악축, 지무축, 지방축, 파멸 무기, 방어구 일성 변환권. 네, 파멸이 좀 중요한데요. 지금 종결템이죠. 종결템을 준다는 점에서 일단은 굉장히 괜찮은 상자깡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사실 이천 원 좀 비싸긴 한데 한 천 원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염라 액세서리 선택권도 있고 백이십 레벨 승격템, 그리고 그 외에 뭐 오닉스 결정, 숨채원 입장권 등등 잡템이 있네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. 라몬 소환 카드를 우클릭해주시면 정말 사용하시겠습니까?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. 그러면 가봅시다. 이렇게 하면 캐릭터가 전장으로 들어옵니다. 분노한 펠레우스가 네 마리가 있죠? 어, 근데 한 방에 날려나? 이거 제가 반사 데미지 때문에 죽을 수가 있어요. 한번 잡아봅시다. 아, 약하네요. 다행히 육만 육천. 그리고 보스 먼저 잡아보면 안 끝나죠? 다 잡아야 끝나네요. 자, 상자를 몇 개 받았을까요? 아, 두 개 받았네요. 좋아요. 자, 두 개 개봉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마, 아이, 하마광은 좀 아니지. 자, 두 번째 갑니다. 백 엘피 코인. <laughs> 네, 이렇게 이천 원을 날렸습니다. 아무튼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파면을 준다 해도 막 너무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